뿌잉뿌잉.
모르겠어요. 옛날에는 항상 저도 기도를 하고 올라갔었는데 요즘은 안 하게 되더라고요.
아, 잘하니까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전복 까줄게, 줘봐. 형, 까줄게 진짜로. 잘 까서 그래 내가. 형 여기.
생선 별로 안 좋아하세요? 교환? 야, 근데 이거 살이 없는데?
어떻게 맨날 살이 마실라 그래.
이겼어.
한번 쓰지 마!
근데 왜 형이 내 말 들어요?
자신감을 가져요.
예, 네.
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갑니다. 세훈이 몇 살?
19살. 뿌잉뿌잉.
마지막 문제. 자, 우리 막내 세훈 씨.
네.
생일이 며칠이죠?
4월 12일이요.
4월 12일이요? 마지막 문제 412점 걸고. 마지막 문제만 맞추면 한마디로 1등 할 수 있는 거예요.
연상 어떻게 생각하세요?
연상.
예. 만약에 연애 상대로 연상을 만난다.
에? 완전 좋아요.
연상을 만나면.
아, 제가 연상을 어떻게 생각하냐고요?
예, 예.
저는 좋아요.
아.
그냥 세훈 씨 그냥 좋아요?
누나들 벌써 또.
많이. 누나, 우리 집에서 소주 한잔 할까?
뿌잉뿌잉.
궁금한 게 하나 있었는데 어제랑 엊그저께 오신 거예요. 학교랑 회사는 어떻게 하고 왔어요?
이기면 바로 완탕면, 지면 소원.
갑자기 틀더라고요. 아무튼 그때 세훈이 절대 취하지 않았고 원래 우리 그 시간 되면 약간 노곤해져. 그때 시간이 벌써 한 3, 4시였을걸요. 잘생겼죠, 세훈이.
기분 좋을 때 하는 야옹을 보여주셔야 됩니다.
야옹.
화난 고양이.
야옹. 아니 내가 마피아 게임
5, 4, 3, 2, 자, 스톱!
게임하기 싫은 게 맨날 다 하잖아.
고개를 숙여주시고 다리 부르르 한번 해주세요. 마피아 분들은 고개를 들고 누구의 오늘 밤 누구의 목숨을 앗아갈 것인지 저에게 슬쩍 신호를 주세요.
아니 내가 마피아 게임하기 싫은 게 맨날 다 하잖아.
목숨을, 누구의 목숨을, 누구의 목숨을. 자, 알겠습니다. 고개 숙여.
뿌잉뿌잉.
세훈 씨.
네. 6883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.
6883.
아버지인 것 같아요.
네, 아버지 목소리로 해주세요.
<clears throat> 저는 못하겠어요.
아, 귀여워.
그냥 할게요.
세훈아 가자. 다른 사람 보자 일단.
아, 괜찮다.
예, 읽어주세요. 다른 멤버들 중 파워 세기로 소문난 한 명에게 뿅망치로 시원하게 한 대 맞게. 예, 여러분들 좀 죄송한 얘기지만 살살 때리면 재미가 없어.
맞아요.
소리가 커야 해요. 세게, 세게. 와! 책상이 막 흔들리는데요. 이거 좋은데요.
죄송합니다.
시우민의 결빙력으로 제작 도다리는 안전하게 급속 냉동이 됐는데 아궁이에 불을 피우던 찬열이가
야, 불은 붙었는데 바람이 약해서 꺼지려고 해. 막내 세훈이 필요해.
아궁이에 내 슈퍼 입김을 불어넣어야겠군.
참네 진짜.
감사합니다.
자, 손을 앞으로. 나 꿈꿨다. 자, 빨리 따라해. 나 꿈꿨다.
나 꿈꿨다.
귀신 꿈꿨다.
귀신 꿈꿨다.
하나, 둘, 셋.